존경하고 사랑하는 백만 성남 시민 여러분, 오늘 저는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성남시장 후보로 출마를 선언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민 여러분, 오늘날 성남은 외형적 성장은 이루었지만 내부적으로는 분열로 인한 많은 문제점들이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본시가지 사람, 분당 판교 사람으로 서로 차별하는 의식들, 호남 출신인지 영남, 충청 출신인지에 따라 서로 구별하는 의식들, 지지하는 정당이 보수 정당인지 진보 정당인지에 따라 우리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집단으로 보이게 합니다. 이러한 대립과 반목이 그동안 일부 정치 선동가들에 의하여 조장되어 온 측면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부 기득권자들이 사익을 위하여 민의와 지역 정서를 무시하고 성남 지역 정치를 좌지우지하려는 악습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반드시 청산되어야 할 적폐입니다. 이에 저 안성욱은 뜻있는 성남 시민들과 함께 이와 같은 분열과 대립을 종식시키고 성남 지역의 우리 더불어민주당 전체를 위기로 몰아가고 있는 악습과 적폐를 청산하기 위하여 오늘 육 일삼 지방선거 성남시장에 출마하기로 하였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저는 성남에서 초중고를 나온 성남 세대입니다. 성남은 제 삶의 방식과 가치관을 만들어준 곳이자 지금의 제가 있기까지 도와주고 이끌어준 곳입니다. 성남 세대인 저 안성욱이 성남을 위해 봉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행정은 투명해야 하고 행정가는 청렴해야 합니다. 저는 초임검사 시절부터 부정부패와의 전쟁에서 한치도 물러섬이 없었습니다. 그 상대가 재벌이 되었던 힘있는 정치인이 되었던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는 제 자신도 청렴하지 않으면 아니 되었습니다. 그와 같은 저의 기질과 습성은 제가 성남에서 살면서 보고 느끼고 배운 것이어서 결국에는 성남이 절 그렇게 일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또한 정의와 배려를 실천하는 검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조직폭력배를 소탕하고자 밤낮 없이 뛰었습니다. 억울한 재개발 지역 주민들의 사연을 듣고 대기업과의 한판 승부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저의 노력에 감동한 피해 주민들께서도 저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곤 했습니다. 단순히 열심히만 일한 것은 아닙니다. 일을 많이 하나 무죄가 없는 검사로 정평이 나 있었다는 사실은 저 안성욱이 가진 능력 또한 믿을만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공직자에게는 원칙의 준수, 사람들과의 신뢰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십여 년 공직활동 속에서 단언컨대 전 맡은 일에서 정의가 훼손되거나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항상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안성욱을 지켜본 사람들은 말합니다. 안성욱이 나서준다면 든든하고 걱정이 되지 않는다고. 변호 업무를 하면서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중시하는 세상을 만들고자 저의 법률적 지식과 행정 경험을 총동원하여 문재인 정부 탄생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역시 사람이 먼저다라는 구호를 통해 사람 사는 세상을 꿈꾸었던 노무현 대통령의 그 정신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불편, 불공정, 갈등이 만연한 사회, 을에게는 가혹한 현실, 이런 현실에서 저 안성욱은 언제나 시민의 편, 필요한 사회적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 약자의 편에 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성남시는 시민이 주인인 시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시민이 주역인 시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주연을 빛나게 하는 조연에 불과해야 합니다. 저 안성욱, 시민이 주권자로서의 실제적인 권리와 권한을 누리는 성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시민들이 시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시민사회와의 토론과 합의를 통하여 시민이 행정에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상 플랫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행정은 시민이 주도하며 시민이 그 혜택을 누리는 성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전임 시장의 정책 중 좋은 정책은 승계하되 시민적 합의와 공감대가 이루어지지 않은 정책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원점에서 재검토하겠습니다. 시민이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국정 방향과도 일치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인공도시 성남, 꿈과 희망이 있는 정의로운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작은 차이로 나뉘지 않고 백만 시민 모두가 성남에 사는 것이 자랑스럽도록 저 안성욱 시민 주도형 변화와 개혁을 통해 성남 사 점 영 시대를 열겠습니다. 성남 사 점 영 시대는 국내 최초 무계획 인공도시 성남의 탄생 시기를 성남 일 점 영 시대, 분당 신도시 개발 시기를 성남 이 점 영 시대, 판교 위례개발 시기를 성남 삼 점 영 시대, 그리고 오는 육 일삼 지방선거를 통해 민선 칠 기 탄생과 함께 새롭게 발전할 새로운 성남 세대를 성남 사 점 영 시대로 규정하고, 이러한 성남 사 점 영 시대를 이룩하기 위해 저 안성욱은 성남의 오 대 미래 비전을 제시합니다. 첫째, 안전한 도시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둘째, 공정하고 평등하고 전 시민이 공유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삶이 아름다운 복지문화 환경도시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넷째, 일자리 창출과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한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대한민국을 성, 선도하는 성남을 세우기 위한 미래 전략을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지방 분권의 완성을 통해 성남이 성남 사람에 의한 성남을 위한 지방자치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이번 성남시장 선거는 과거와 미래의 대결입니다. 분열과 혼란으로 상징되는 현실에 그대로 안주할 것인지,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정치, 진정한 지방분권의 헌법적 가치가 이루어지는 정치, 공동의 희생과 공동의 번영을 위한 정치로 나아가는 것을 결정하는 선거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믿는 것은 오직 성남 시민 여러분뿐입니다. 우리 성남 시민 여러분들도 새로운 정치를 원하고 계실 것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고향 성남에 사셨던 부모님 세대들은 말할 수 없이 어둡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본인들이 희생하면 자녀들을 자유롭고 이 지역의 주역으로 키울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 부모님들의 소박한 꿈을 믿으신다면 오늘 제 말을 듣고 성남의 과거와 미래 세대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신다면 우리들 부모님 세대들이 꾸었던 그 꿈을 통해서 감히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저 안성을 믿으신다면 오늘 이 자리에 저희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